Check.
Wormhole.
벌래구멍, 웜홀 사이트를 리뷰합니다. 해외에서 난리난 파일 전송 서비스 웜홀을 통해 다른 차원으로 이동. 지금 대용량 파일 이동 가능하다고요? 사이트의 피드백 내용입니다. 조금 길어서 정리해보았어요.
웜홀을 만든 이유? 대부분의 웹 서비스가 종단 간 데이터를 암호화하지 않는 이유는 무엇입니까? 이것에 대한 좋은 이유가 없습니다. 예를 들어 드랍박스와 같은 서비스가 있습니다. 도청자가 인터넷을 통과할 때 데이터를 snooping하지 못하도록 암호화된 연결을 통해 데이터를 전송합니다. 그런 다음 데이터가 드랍박스의 데이터 센터에 도착하면 암호화된
뭐 이런 내용입니다. 제가 더 쉽게 정리해보겠습니다. 웜홀 특징, 전송속도 빠르고 대용량 전송 가능합니다. 파일당 십 기가바이트 전송이 가능해서 편합니다. 암호화 파일의 보안이 좋아요. 웜홀 운영 측에서도 내용을 확인할 수 없는 end to end 보안 방식을 사용한다고 합니다. 생성된 링크나 큐알코드는 이십사 시간만 유지 후 삭제되는 것 같습니다. 핸드폰 pc 웹에서 바로 실행 가능합니다. 잘 설명했나요? 지금부터 직접 사용해 보겠습니다. 사진을 촬영 후 전송해 보겠습니다. 링크 복사 후 바로 에스엔에스에 공유가 가능합니다. 파일을 바로 공유하세요. 화면 보이시죠? 요즘 파일이 점점 커지고 있어요. 삼 기가 오 기가 넘어서는 건 기본 인스타 삼백육십 원 엑스 투 구입 후 용량 압박이 심해졌어요. 캐논 마크포 영상도 큰 압박이었죠. 아이폰 맥북은 에어드랍으로 안드로이드는 pc 윈도우 범용 연결 너무 불편하죠. 지금 웜홀을 통해 다른 차원으로 대용량 파일 이동해보세요. 다음에 좋은 리뷰를 소개하겠습니다.
사진의 모든 것, 카메라신.